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이오타를 가지고 왔는데 최근에 꾸준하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현재 이 단기적으로 한번 꿈틀거리게 만들 정도의 이슈도 눈앞까지 다가왔다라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잘만 이용하시게 된다면은 빠른 시간 내에 가격 방어는 물론이거니와 어느 정도의 손실 회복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떤 내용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지 핵심 내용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올라가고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떨어지고 반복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위치에선 단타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빠르게 먹고 빠지고를 반복하며 현금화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알면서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참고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면요. 정확하게 24년 1월 7일 일요일 시아코인 11원에서 12.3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자, 이걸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 1월 7일 오전 11시 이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자리가 잡혀가는 이러한 자리잖아요. 근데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여기서 한번 개미 털고 올렸고요. 여기서 한번 위에 고점 매물 녹여내면서 개미 한번 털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 전에도 거래량 붙이면서 누군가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간 흔적이 있었고, 그 아래에서도 이러한 식으로 물량 털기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업비트 내에서도 상단에 여기에 위치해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거래 대금을 많이 끌어모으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개미털기 했겠다. 그리고 현재 시장의 관심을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환경이 조성이 되었었겠다. 이 종목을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라고 저는 판단이 섰던 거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3.6원. 그러면 12원 초반을 말씀드린 우리의 이 목표 가격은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이걸 참고하셨다면 아, 이번에도 성공을 했구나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근데 시아코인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1월 4일에 앱토스 14,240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린 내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앱토스 지금 어떻죠? 약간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가격적으로 15,000원까지 한 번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요. 역시나 걸어만 놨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12%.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저번 주 말부터 움직이셨다라고 하면은 시아코인과 앱토스를 통해서 누적 24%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장 상황이 이렇게 어려운데 저와 함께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함 많이 느끼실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시고 취향껏 괜찮겠다라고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아이오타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용이 발표가 되고 있냐면 최근에 이 DeFi 관련된 플랫폼과 협약을 맺고 아이오타의 DeFi가 지원이 될 것이라는 내용, 이 내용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지원 하나 한다라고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었고 추가적인 내용 발표도 나오게 되었는데 그게 어떠한 부분이었냐. 이번 주 수요일 날 CEO가요, 주요 행사에 이제 참석을 해가지고 DeFi 관련된 내용의 발표를 진행을 할 것이다라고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그렇다는 건, 야, 이거 잘 하면은 향후 미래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빠르게 확인을 할 수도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고래들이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때 보여지는 고래들의 지갑 주소 현황, 뭐가 보여지고 있다? 일단 최근에 하락 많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매도를 많이 한 지갑도 확인할 수 있지만요. 그 이상의 분명히 2200만 개 매도, 그리고 여기에 1100만 개의 매도가 있는데 470만 개 매수, 2900만, 1600만 개 매수, 그 아래에서도 이렇게 합쳐서 1300만 개 매수, 예, 매수가 훨씬 더 매도보다 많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은 고래 간의 손바뀜도 있었지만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매수가 훨씬 더 많은 자리구나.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수요일 일정을 앞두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모르는 어떤 내부 정보를 이들이 미리 알고 준비하는 걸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데 지금 밑꼬리랑 매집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이게 몇 번 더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일정이 가까워지면 그러면 고래가 의도적으로 물량을 모아간 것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한 번 정도는 방향을 바꾸려고 시도를 할 거 아니에요. 이 모습이 나왔을 때 크게 한번 꿈틀거릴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러한 자리에서도 매도를 안 했다면은 그 이상을 노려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러면 최소가 횡보를 많이 했던 구간에 고점 부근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최소치죠. 그 이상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 맞춰갖고 여러분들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해서 대응을 잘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안에 있는 모든 숫자는 거짓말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좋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여기에 집중하는 거죠. 자, 근데 아무래도 혼자서 하기 힘들다 하는 부분 때문에 이런 내용이 있다라는 걸 알면서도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놓치면 아쉽거든요. 저는 공부 같이 했으면 잡아야 된다 봅니다. 그래서 안내 드릴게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아이 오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제가 작성 끝내놨거든요. 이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 지금 다가오는 일정 있죠? 이거 보는 이 링크랑 방법, 그리고 고래 봐야죠. 고래 보는 방법이랑 몇 번 고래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하는 차트 분석. 자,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껏 꾹꾹 이용해가지고 힘든 마음 이걸 통해서 편안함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스럽게 좋은 결과로 끝낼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도움 얻었다? 그럼 여러분들도 저에게 구독이라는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길어지는 것도 길어지는 건데 시장이 조정을 한 번씩 한 번씩 받을 때마다 너무 크게 빠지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에 단타라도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정확하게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24년 1월 7일 일요일 오전 11시 8분에 시아코인 11원에서 12.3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요. 제가 정확하게 시아코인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구간이 이전에 고점을 돌파해서 그 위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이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왜 중요했냐면요. 그 이전에 개미털기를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이 했습니다. 지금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씩 개미털기 계속하고 여기에서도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아 거기에다가 시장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끌 수 있는 업비트 제일 상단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모습까지 보여줘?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했던 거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딱 해드렸더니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쭉 시간이 흘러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며 현재 13.3원, 13.4원까지 올라가서 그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12원 초중반에 말씀드렸던 우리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었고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12% 수익 되었겠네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추가 수익 가능하셨을 것이고요. 그럼 솔직하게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조정장 보여지고 있잖아요. 수급 들어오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걸로 어느 정도 나중에 다른 부분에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이걸로 수익으로 어느 정도 상충을 하는 이러한 부분 가능하셨을 겁니다. 시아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1월 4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앱토스 14,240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되었었다? 지금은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빠지고 있지만 한때 15,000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14,240원 당연히 달성 완료되었겠을 것이고 12% 나왔겠죠? 그러면 지금 봤던 이 시아코인이랑 앱토스 저와 함께 이 두 종목만 같이 하셨더라도 누적 24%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건데 결코 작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이 내용 자체가 힘이 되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요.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이런 식으로 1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나랑 취향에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